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가족 비극 언제 끝나나? 10대 남매가 또 숨진 채 발견됐고 모텔에 살던 영아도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사실상 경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 이 한국 사회를 지금 반공주의자를 양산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윤석열식 파시즘을 전개하고 있는 거죠. 반공은 상식이에요, 상식. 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놈들은 역사의 역적인 것을 대부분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제 소수의 종북, 김정은 추종자들이 있죠. 이런 간첩들은 우리가 핀셋으로 잡아내듯이 잡아내면 되는 거고, 대다수 국민들은 반공이 상식이 됐어요. 이미 누가 실패한 이 공산주의 이론을 따르겠습니까? 몇몇 그 공산당을 추종하는 이러한 작자들 이야기를 가지고 마치 전 국민들, 자기에게 동조하지 않는 자들을 공산당인 것처럼 몰아가고 있는 윤석열 파시즘을 전개하고 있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 사이 우리 국민들은 비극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급격한 금리 인상을 시켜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빈곤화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이 윤석열, 추경호, 또 그 이창용이, 한국은행 이창용이, 이 자들은 역사가 분명히 이거 아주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면서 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멍청한 이 한국을 이용해 가지고 한국의 기업들 미국에 와서 공장 짓고 미국을 위하여 일자리 창출하고 생산 소비, 고용을 증대시켜라, 이렇게 한 거죠. 거기에 따른 거고 그 대비를 한 겁니다. 한국은 아무런 대비 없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해서 지금 국민들이 완전히 빈곤화되고 있고 생계비 위기를 겪고 있는 거예요. 묻지마 범행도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실들을 국민들이 다 잊었겠지 하고 그냥 계속 지금 반공 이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모텔에서 20대 부모와 살던 생후 2개월 여아가 숨진 채 발견됐다라는 거예요. 왜 이 20대 엄마 아빠와 왜 모텔에 살았냐는 거예요. 모텔. 예?
왜 모텔에 살았냐라는 것입니다. 월세방을 구하기도 지금 어려운 형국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1류 아파트, 2류 아파트, 3류 아파트, 지방 아파트, 또 1류 기업, 2류 기업, 3류 기업, 뭐 중소기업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급과 우열의 가치를 거기다 심어놔가지고 지금 이 국민들이 완전히 도시화되고 이 도시에서는 애를 키울 수 없고 애를 교육시킬 수 없는 그런 정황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나쁜 정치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윤석열 탄핵 외에는 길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역대 최악의 정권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야산 트럭에서 10대 남매가 숨진 채 발견됐고 아버지를 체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이 숨진 채 트럭 안에서 발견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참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 진짜 저출산 국가가 맞나라는 생각도 하고 이게 진짜 사람 사는 세상이 맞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네, 그래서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이 숨진 채 발견되고, 네, 여기에다가 이 극단 선택을 시도한 이 아버지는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그래서 결국에는 체포가 됐다 그러는데, 지금 이런 경제 불황 속에서 묻지마 범행 마구 칼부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이 윤석열 정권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고 이놈들은 그냥 이 지금 우리나라 이 정치권 놈들 보십시오. 자기들은 돈이 그냥 국민들 세금에 의해서 쏟아져 나오는 거죠. 쏟아져 나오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관심이 없고 그리고 오직 자기들 이익에만 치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국민들의 이 고통을 그냥 외면하는 거예요. 이 중학생 아들과 고등학생 딸이 나라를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예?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이런 세상이 있을까? 정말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마지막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한 사람이 없으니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겁니다, 지금. 네. 이 아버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마지막 기댈 수 있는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정황인 거예요. 각자 도생하게 만들고 있고 지금 계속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마치 외세가 식민 지배하듯이 마구 분열시키고 있는 거죠. 지금 역사로 분열시키고 이념으로 분열시키고 계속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분열시키고 외국인 이민청 하겠다 해서 또 분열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저는 윤석열 탄핵 후 이재명 이걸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이재명 탄핵 후에는 반드시 국민 주권 국가가 와야 된다. 그래서 국민 투표제, 국민 반환제, 국민 소환제가 반드시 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나날의 연속이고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